사 부 오해받지 않는 사람은 없다. 함께하면 윈윈. 갈등을 크게 겪고 난 뒤에는 서로 마음을 전하기 어렵다. 상대가 무섭거나 화가 나서 쳐다보기 싫을 수도 있다. 물론 힘들겠지만 갈등 뒤에도 계속 마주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서로에게 도움이 된다. 어느 순간 보이지 않던 상대의 마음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자신의 마음과 상대의 마음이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되기 때문이다. 마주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갈등 후에도 관계가 지속되는 소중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데 있다. 사람들이 갈등을 그토록 싫어하는 이유는 관계의 단절 때문 아닌가. 갈등하고 난 뒤에도 서로 등 돌리지 않고 계속 마주하면서 함께하는 경험은 서로에게 이롭다. 모든 욕이 좋은 건 아니다. 욕은 애정의 증거이기도 하다. 그렇다고 모든 욕을 좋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분명 나에게 해로움만 주는 욕이 있기 때문이다. 먼저 나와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이 하는 욕은 해롭다. 서비스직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이런 욕을 자주 듣는다. 자신과의 관계 때문이 아니라 자신이 속한 조직을 대표하느라 일방적으로 욕을 먹을 수밖에 없을 때가 있다. 이런 욕은 해롭다. 이럴 땐 회사에서 제시하는 지침대로 방어하고 행동해야 한다. 둘째, 나와 관계가 있는 사람이더라도 단지 자기 개인의 문제나 자신의 욕심 때문에 하는 욕은 해롭다. 가족이나 연인, 친구더라도 자기 일이 잘 안 풀린다는 이유로 또 자신의 뜻대로 행동하지 않는다고 화를 내고 욕을 한다면 즉시 항변하고 싸워야 한다. 만약 상대가 폭력을 쓴다면 관계를 끊어도 좋다. 어떤 이유로도 폭력은 금물이다. 만약 상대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한다면 재발 방지 약속을 하는 조건으로 용서를 받아주자. 그러나 계속 반복되면 확실히 관계를 끊어야 한다. 셋째, 나와 관계가 있는 사람이 나에게 실망하거나 화가 나서 하는 욕이더라도 소통으로 이어지지 않는 욕은 해롭다. 욕은 관계에서 소통을 전제로 할 때만 의미가 있다. 단지 자신의 감정을 표출하기 위한 욕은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다. 상대가 소통할 마음이 없다면 욕을 듣지 말고 그 자리를 뜨자. 상대가 소통할 마음이 생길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소통할 의지가 없는 상대라면 어쩔 수 없다. 관계는 혼자 애쓴다고 되는 게 아니다.
오해받지 않는 사람은 없다. 상대에게 화나고 미안하기도 하고 또 고맙기도 하는 등 여러 가지 마음이 동시에 올라올 때 이 모든 마음을 한 번에 다 전달하려는 사람들이 있다. 하나의 마음만 말하면 그 마음만 있다고 오해받을 것 같아 느끼고 있는 마음을 전부 다 얘기하여 더 정확하게 전달하려는 것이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과 대화하는 건 힘든 일이다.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 모호하기 때문이다. 대화의 초점이 흐려져 있어 소통이 어렵다. 여러 마음이 들더라도 우선 하나의 마음만 먼저 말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충분히 대화한 후에 다른 마음을 꺼내보자. 한 번에 하나의 마음만 다뤄도 결코 늦지 않다. 초점을 명확하게 할 수 있어 오히려 자신의 마음을 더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다. 싫다고 말하지 못했던 아이들. 아이들에게 너 뭐 먹을래? 혹은 너 뭐 하고 놀래? 라고 물으면 몰라 라고 대답하지 않는다. 어릴수록 그렇다. 아이들은 하고 싶은 게 늘 있고 언제나 감정을 느낀다. 이런 아이들에게 어른들은 말한다. 눈물을 보이면 울지 마. 좋은 일로 신나하면 그러다가 너 실수한다 라고. 비난을 피하기 위해 성장 과정에서 자신의 욕구와 감정을 억압하며 자란 아이들은 어른이 되었을 때 자신의 마음을 잘 느끼지 못한다. 자신의 마음을 잘 느끼지 못해 좋은 것과 싫은 것이 모호한 사람들과는 관계 맺기가 어렵다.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감정의 소통과 교류가 전제되어야 하는데 자신의 감정을 잘 모르면 이러한 행위가 어렵기 때문이다. 방법은 있다. 어떤 것이 크게 느껴지지는 않더라도 일단 한 가지를 명확히 말해보는 것이다. 이것저것 말하다 보면 정말 마음에 딱 맞는 표현을 찾을 수 있게 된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를 반복하다 보면 자신의 감정을 알아차리는 게 점점 쉬워지고 감정의 소통과 교류 또한 가능해진다. 훌륭한 자식이 될 필요는 없다. 많은 자녀들이 부모에게 상처를 받는다. 일상적으로 듣는 잔소리나 비난 정도가 아니라 학대라고 할 정도의 고통을 겪기도 한다. 그럼에도 훌륭한 자식이 되기 위해서 혹은 자식된 도리로서 부모에게 효도해야 한다거나 부모와 잘 지내야 한다고 생각하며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나 정상적인 부모-자녀 관계란 내리사랑으로 이루어져 있는 관계다.
부모가 자녀를 돌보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고 꼭 해야 하는 부모의 역할이고 의무이지만 자녀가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은 의무가 아니다. 정상적인 부모라면 자녀가 자신을 넘어서기를 바라며 자녀의 인생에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이 되기를 바란다. 정상의 범주에서 벗어나 걸림돌이 되려고 하는 부모에게 자식이라는 이유만으로 효도하고 순종해야 할 필요는 없다. 나답게 살려면. 사람은 어떻게 변화하고 어떻게 자기다운 모습을 찾아가는 걸까? 다른 사람들의 말이나 감정을 자신의 마음에 일단 받아들이면서부터다. 사람들은 보통 누군가가 마음을 전하면 당장 그 말에 동의하고 실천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단칼에 거절해버린다. 둘 다 진정한 변화와는 거리가 멀다. 변화를 바로 결심하지는 않더라도 일단 타인의 마음을 자신의 마음에 담아두다 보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거기에서 자연스럽게 변화가 일어나고 무언가가 생겨난다. 의도적이고 성급한 변화는 오래 지속되기 어렵다. 진짜 변화를 원한다면 마음을 열고 타인의 마음을 받아들여 보자. 시간은 걸리겠지만 제대로 된 변화를 이뤄낼 수 있다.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말하기. 사람들은 자신의 힘든 이야기를 털어놓고 나서 상대로부터 위로와 공감을 기대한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누군가의 힘든 이야기를 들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입장에서 상대에게 도움이 될 말을 한다. 너만 그런 거 아니야. 난 너보다 더 힘들어. 우리 모두 힘들기도 하고 난 너보다 더 힘들 때도 있으니 힘내자 라는 마음일지라도 이런 말은 위로나 공감으로 전달되지 않고 비난과 비교로 전달되어 더 큰 오해와 갈등을 만든다. 이럴 땐 이야기를 꺼낸 이가 직접 상대에게 듣고 싶은 말을 구체적으로 말해주는 것이 좋다. 나를 위로해주고 싶은 것이면 그럴만하다, 충분히 애썼다, 많이 힘들 것 같다 고 이야기해 달라고 말이다. 만약 상대가 이야기를 꺼낸 사람들을 위하는 마음이 있다면 듣고 싶은 말을 해줄 것이다. 이렇게 하면 이야기한 사람은 듣고 싶은 말을 들어서 좋고 상대 또한 그에게 힘이 될 수 있어서 서로 만족할 수 있다. 내 눈에는 나만 보인다. 갈등 상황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은 약하고 상대는 강하다고 생각한다. 상처받은 자신의 마음은 느껴지지만 타인의 마음은 느껴지지 않고 기분 나빠하는 표정만 보이기 때문이다. 이는 필연적으로 오해와 갈등을 불러일으킨다. 따라서 본인 입장에서만 다른 사람을 보지 말고 그 사람의 입장에서 내가 어떻게 보일지, 상대는 이 상황을 어떻게 느낄지 생각해보는 것이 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상대의 마음을 잘 모르겠으면 직접 물어보자. 상대가 진심으로 그 마음을 말해주면 믿기로 결심하고서 말이다. 모든 일에 책임질 수는 없다. 삶에서 어떤 문제들이 생겼을 때 내가 다 알아서 하겠다라는 생각으로만 대처해서 더는 손 쓸 수 없을 정도로 악화되는 경우가 있다. 혼자 모든 것을 책임지려는 마음은 상황 파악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살다 보면 해야 하는 일이 있고 안 해야 하는 일이 있다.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할 수 없는 일이 있다. 어느 누구도 모든 것을 혼자서 다 책임질 수는 없다. 어떤 일이든 주변 사람들과 함께 마음과 역할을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구체적인 도움이나 조언을 받지 못하더라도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큰 위안이 되기 때문이다. 애쓰는 방식이 달라서. 갈등을 하고 난 후 사람들의 해결 방식은 너무나 다르다. 둘 다 관계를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타이밍이나 방식이 달라서 상대를 오해하게 된다. 어떤 사람은 기분이 나아질 때까지 그냥 두는 것이 상대를 위한 것이라 생각하지만 정작 상대는 이를 무시와 방관으로 받아들인다. 어떤 사람은 상대를 혼자 두지 않으려고 계속 다가가지만 정작 상대는 자신의 감정이 무시당한다고 느낄 수 있다. 이럴 때 서로가 노력하는 방식이 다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그러면서 자신의 생각과 해석을 내려놓고 하나씩 묻고 얘기하다 보면 방식은 다르지만 함께 관계를 위해 애쓰고 있음을 알게 된다. 강해 보이지만 실은 약한 마음. 평소에는 되게 강해 보이는데 의외의 순간에 약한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 있다. 주변 사람들은 이를 보고 놀라워한다. 스스로를 강한 마음의 소유자라고 여기던 당사자도 상반된 자신의 모습에 혼란스러움을 느낀다. 그러나 사실 상반되어 보이는 두 모습은 서로 다르지 않다. 같은 모습이다. 내면이 약한 탓에 자기 방어를 하기 위해 겉으로 강한 척을 해왔던 것이기 때문이다. 강해 보이는 사람의 이면에 약한 마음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관계를 맺으면 갈등 상황에서도 상대를 회피하거나 외면하지 않고 대화를 더 시도해 볼 수 있다. 나와 마찬가지로 상대의 행동 또한 상처받기 두려운 마음에서 나온 것이라고 느껴지면 서로를 좀 더 이해하려고 노력하게 되기 때문이다.
내 목소리를 내야만 한다. 서양 사람들은 언어부터 주어가 뚜렷하다. 나와 너가 명확하다. 그러나 한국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주어를 쓰지 않는다. 집단주의 경향이 짙은 탓이다. 다시 말해 나와 너의 구분이 모호하며 대충 말해도 상대가 제대로 알아들을 것이라 믿는다. 한국에서는 부모든 형제든 누군가가 개인의 경계를 침범하기 쉽다. 이 과정에서 무수한 상처들이 생겨난다. 결국 몇몇 사람들은 집단주의적인 문화가 너무 싫어 극단적으로 완전히 혼자 지내거나 아주 최소한의 관계를 선택하곤 한다. 하지만 이런 문화에서도 사람들과 건강하게 관계를 맺을 수 있다. 그 방법은 분명하게 본인의 목소리를 내는 것이다. 나와 너의 구분이 모호하기 때문에 나를 주장해야 하고 대충 말해도 알아듣는다고 착각하기에 정확히 말해야 한다. 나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이 집단주의의 폐해를 극복하는 지름길이다. 어디까지 말해야 할까? 상대가 어떻게 느낄지 생각하지 않고 자신이 불안하고 불편하다는 이유로 일단 무언가를 말해버리는 건 굉장히 무책임한 행동이다. 자신의 말 때문에 상대가 불안해하거나 힘들어할 수 있고 혹은 하고 싶은 말을 참게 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상대를 올가매거나 통제할 수 있기에 책임감이 없다는 것이다. 어떤 이야기를 할 땐 모든 것을 예측할 수는 없더라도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할지 어느 정도는 염두에 두고 말해야 한다. 그것이 책임감 있는 대화이다. 옆 사람이 외로워지는 이유. 우리는 쉽게 자책한다. 그러나 자책을 하면 옆 사람이 무척 외로워진다. 자신의 잘잘못만 따지느라 옆에서 위로해주는 마음도 문제 해결을 위해 함께 애쓰는 마음도 보지 못하게 되는 탓이다. 인간에게 외로움보다 더한 고통은 없다. 따라서 자책하느니 차라리 옆 사람을 탓하는 게 낫다. 누군가를 탓하려면 그를 보게 될 수밖에 없어 어떻게든 함께 마음을 나누게 되기 때문이다. 이것이 옆 사람을 덜 외롭게 하는 길이다. 아무도 내 마음을 몰라줄 때. 나는 이런 마음인데 왜 내 마음을 몰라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 지식의 저주에 걸린 탓이다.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다른 사람도 당연히 알고 있을 거라고 착각함으로써 관계에서 온갖 오해와 갈등, 즉 저주가 생기기 때문에 생겨난 표현이다. 이는 서로의 감정을 상하게 만들고 나아가 관계까지 망가뜨린다.
지식의 저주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저 사람은 나의 생각이나 느낌에 대해 모른다고 가정해야 한다. 그 다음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것을 느끼는지 상대가 이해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필요하다. 생각보다 우리가 상대방의 마음을 제대로 파악하는 경우는 드물다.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불필요한 오해와 갈등을 피하기 위해서는 지레 짐작하는 게 아니라 상대에게 정확하게 말하고 물어보는 것이 중요하다. 판단하지 않는다. 무엇이 옳고 그르다는 식으로 상대방에 대한 판단을 계속하면 갈등은 파국을 맞이하기 마련이다. 객관적인 사실이나 상대방과 자신의 잘잘못만 따지면 감정만 상할 뿐 소통이 되지 않기 때문이다. 이럴 땐 나 전달법을 사용하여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는 것이 좋다. 나 전달법이란 나를 주어로 한 표현 방식을 말한다. 나는 쉬고 싶어처럼 말의 주체가 자신이 되는 것이다. 나 전달법을 사용하면 상대를 규정하거나 비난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드러낼 수 있다. 물론 주어를 생략하고 말하는 언어 습관이 있는 한국에서 지나친 나 전달법은 자신을 변명하는 듯한 인상을 주기도 한다. 그러나 적절하게 사용할 경우 상대에게 자신의 마음을 잘 전달할 수 있어 원활한 소통이 가능해진다. 내가 먼저 변해야 하는 까닭. 왜 나만 항상 이해해야 하고 먼저 변해야 하는지 억울할 때가 있다. 만약 나만 노력하는 게 억울하고 슬프다면 변하지 않으면 된다. 내가 안 변해서 나도 안 변한다 라며 계속 상대를 비난하면 된다. 그러면 살던 대로 계속 똑같이 살게 될 것이다. 모두가 불행해지기밖에 더하겠는가. 진짜 변화를 원한다면 내가 먼저 변해야 한다. 이유는 단순하다. 상대가 변하지 않으니까. 누가 더 힘들었는지, 누가 더 아픈지를 따져서 변할 사람을 정하는 것이 아니다. 누군가가 시작해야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내가 먼저 변화를 선택하는 것뿐이다. 상대가 변하지 않고 내가 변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상대를 위해서가 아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다. 변화의 선물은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보다 그것을 경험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법이다. 어떤 어려움도 견디게 해주는 것. 사람들은 자신이 겪는 문제의 대부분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문제의 대다수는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어렵다.
해결이 가능해 보이는 문제도 있지만 이마저도 미봉책인 경우가 많다. 당장 해결하려고 하느라 더 큰 문제를 초래하기까지 한다. 과학이 발전하고 제도가 보완되어도 이 땅의 유토피아는 오지 않는다. 그렇다면 아무 노력을 하지 않아도 될까? 아니다. 최선을 다해 해결책을 고민하고 실천하는 노력은 필요하다. 그 과정에서 타인과의 관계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이다. 관계는 삶을 지탱해주는 기둥과 같다. 함께한다면 그 어떤 고통과 어려움도 견딜만 하기에 그 어떤 것보다 값지고 귀중하다. 따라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가 아니라 관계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필요가 있다. 행복은 언제나 관계 속에서 온다. 현대사회는 우리에게 조건이 좋으면 삶이 행복해질 수 있다고 말한다. 그러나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아무리 학벌이 좋아도, 아무리 외모가 출중해도 지속된 행복을 느끼긴 어렵다. 인간이 가진 뛰어난 적응 능력 때문이다. 부족해서 괴로운 것도 채워지면 그 순간에만 좋을 뿐이다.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이 당연하게 여겨진다. 이런 면에서 인간의 행복과 불행은 조건의 문제가 아니라 실존의 문제다. 죽음과 고독, 의미, 자유 같은 주제인 것이다. 모든 실존의 문제는 관계 속에서만 제대로 이해할 수 있고 해결될 수 있다. 요람부터 무덤까지 인간은 관계 속에서만 존재할 수 있다. 두 남녀가 관계를 맺어야 시작되고 양육자와의 관계 속에서 살며 형제나 또래와의 관계 속에서 성장한다. 또 삶의 마지막 순간도 자신과 관계를 맺고 살았던 사람들에 둘러싸여서 맞이하는 것을 원한다. 예전에는 객사, 요즘에는 고독사가 가장 비참한 죽음으로 일컬어지는 것은 이유가 있다. 따라서 인간의 행복과 불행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실존의 문제는 결국 관계적인 측면에서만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 함께하는 일은 용기가 필요하다. 누군가 힘든 일을 겪고 있을 때 조언이나 어설픈 위로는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지 않고서도 가능하다. 관계에서 한 발짝 떨어져서도 할 수 있다. 하지만 그 사람에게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면서 그 사람과 함께 힘든 일을 겪는 것은 진짜 용기가 필요하다. 자신의 생각과 삶이 훤히 드러나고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 어떤 갈등을 겪게 될지 알 수 없기 때문이다. 용기를 낼 수 있는 사람만이 누군가와 함께 할 수 있는 특권을 누릴 수 있다.
삶을 포기하지 않는 이유. 세상에는 고통이 넘쳐난다. 어떤 이들은 이 순간만 지나면 행복할 거라며 고통을 견디지만 이런 희망과 기대를 가질 수 없는 사람들도 많다. 아무리 기다려도 자신에게 다가올 행복을 기대할 수 없는 사람은 삶의 이유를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 바로 자신의 행복이 아니라 타인의 행복에서다. 내가 대단한 무언가를 하지 않고 단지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타인에게 기쁨을 줄 수 있다면 내 삶은 그만큼 가치 있는 것이다. 돈보다 중요한 것. 돈에 대한 불안감에 시달리더라도 자신의 연인이나 배우자에게 전혀 드러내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상대에게 더 잘해주고 싶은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현실에 대한 자책감과 미안함 때문이다. 그러나 경제 문제로부터 자유로운 연인이나 부부는 거의 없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평생 안고 사는 불안함이다. 경제적 불안함을 본인 혼자 책임지려고 고민만 하고 있으면 상대를 무시하는 것과 같다. 상대가 현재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는 들어보려고 하지도 않기 때문이다. 여기에는 상대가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다는 생각도 숨어 있게 마련이다. 더 큰 문제는 다음이다. 만약 이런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게 되면 자신이 해줘야 한다는 건 다 해줬다는 생각이 들어 상대와 정서적으로 교류하지 않게 된다. 보상 심리가 발동하여 상대에게 불합리한 요구를 하게 될 수도 있다. 어떤 상황이 펼쳐지든 관계에 매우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된다. 경제적 불안감이 든다면 무엇보다 연인이나 배우자와 나누면서 함께 견디려고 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돈보다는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보려는 자세가 중요하다는 것이다.